베른하르트 슐링크의 소설 더 리더는 제이 차 세계대전 이후 독일의 역사적 죄책감과 인간의 도덕적 모순을 다루며 주인공 미하엘과 한나의 복잡한 관계를 통해 죄책감, 사랑, 그리고 용서의 문제를 탐구합니다. 소설은 열다섯 살 소년 미하엘과 그보다 나이 많은 여성 한나의 만남으로 시작됩니다. 미하엘은 한나에게 제가 아팠을 때 당신이 도와주셨죠. 그래서 고마움을 전하고 싶었어요. 라며 그녀에게 감사를 표합니다. 한나는 감사할 것 없어라며 그를 받아들이지만 두 사람은 곧 예상치 못한 연애 관계로 발전합니다. 이들의 관계는 미하엘이 한나에게 책을 읽어주는 것으로 시작되며 둘 사이의 사랑과 욕망이 복잡하게 얽히게 됩니다. 한나는 미하엘에게 책을 읽어줘라고 말하며 그의 순수함과 젊음을 매력적으로 여깁니다. 미하엘 역시 한나에게 책을 읽어주는 순간들이 내 삶의 가장 평화로운 시간이었어라고 회상하며 그녀와의 시간을 소중하게 여깁니다. 하지만 어느 날 한나는 갑작스럽게 미하엘을 떠납니다. 미하엘은 그녀가 흔적도 없이 사라진 것에 큰 상처를 받고 나는 그녀를 다시 찾을 수 없었다라며 혼란스러워합니다. 시간이 지나 대학생이 된 미하엘은 나치 전범 재판을 참관하게 되는데 그곳에서 피고인 중 한나를 발견합니다. 그는 충격 속에서 그녀의 과거를 알게 되고 그녀가 나치 수용소에서 감시원으로 일하며 전쟁 범죄에 가담했다는 사실에 충격을 받습니다. 미하엘은 혼란스러운 감정 속에서 내가 사랑했던 여자가 어떻게 그런 끔찍한 일을 할 수 있었을까? 라는 질문을 던지며 도덕적 딜레마에 빠지게 됩니다. 한나의 재판 과정에서 미하엘은 그녀가 문맹이라는 사실을 깨닫게 됩니다. 그녀는 수감자들이 죽어가는 것을 지켜보면서도 자신이 문맹이라는 수치심 때문에 이 사실을 숨기려 했고 문맹임을 인정하지 않으려고 자신에게 불리한 증언을 받아들이며 유죄 판결을 받습니다. 미하엘은 그녀가 수치심으로 인해 자신의 운명을 받아들이는 모습을 보며 나는 더 이상 그녀를 단순히 비난할 수 없었다라고 고백합니다. 그는 그녀를 사랑했지만 동시에 그녀의 죄와 직면해야만 하는 고통 속에 있었습니다. 한나는 나는 선택의 여지가 없었어라고 주장하지만 미하엘은 이 말이 그에게 의미하는 바를 받아들이지 못하고 계속해서 갈등합니다. 한나는 감옥에서 복역하는 동안 미하엘이 녹음한 책 낭독 테이프를 받으며 그의 목소리를 통해 다시 책을 배우기 시작합니다. 미하엘은 그녀에게 책을 읽어줄 수는 없지만 이 테이프로 당신이 스스로 읽을 수 있기를 바란다라며 테이프를 보냅니다. 한나는 결국 읽고 쓰는 법을 배워 편지를 통해 미하엘, 내가 나를 기억해 주어서 고맙다라고 말합니다.
하지만 그녀는 출소를 앞두고 자살을 선택하며 미하엘은 그녀의 죽음 앞에서 그녀를 용서할 수 있을지에 대해 고민합니다. 그는 용서는 사랑처럼 우리 마음대로 할 수 있는 것이 아니다라며 자신의 내적 갈등과 마주합니다. 소설은 미하엘이 한나의 복잡한 존재를 받아들이며 그녀와 자신의 관계를 되돌아보는 여운 속에서 끝을 맺습니다. 더 리더는 한나와 미하엘의 관계를 통해 사랑과 죄책감, 용서의 문제를 복잡하게 탐구합니다. 인간의 도덕적 판단이 역사적 죄와 어떻게 얽혀 있는지를 고민하게 만들며 두 인물의 이야기를 통해 전후 독일 사회의 심리적 상처와 그 속에서의 개인적 고뇌를 강렬하게 드러냅니다.